오늘은 오월 십팔일 일요일입니다. 차는 이십오 년식 올뉴 마이티, 어, 새 차입니다. 신차량이고, 어, 셀프카 견인차인데 사 채널 블랙박스 장착했습니다. 자, 사 채널 블랙박스랑 그 위에 후방카메라, 룸미러 후방카메라 장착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블랙박스 전방 카메라고, 자, 여기에서 트리거 연동을 해서 좌회전을 넣으면, 좌회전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화면이 좌회전, 여기서 다시 우회전, 이렇게, 이렇게 우회전 이렇게 나오고, 자, 여기서 후진을 넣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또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런데 후진을 넣으니, 후진을 넣으니 자동으로 지금 비상 깜빡이가 나옵니다. 이거는 이제 뭐 추가 비용이 들어가지만 풀 작업을 하셔서 서비스로 후진 시 자동 비상 깜빡이를 매직카 경보기로 해서 연동해 드렸습니다. 후진을 빼면 카메라 꺼지고 비상 깜빡이도 자동으로 꺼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후진 넣으면 후진 이렇게 비상 깜빡이 나오고 후방 카메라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위치가 있습니다. 여기 스위치를 켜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후방 카메라 마찬가지로 이렇게 후방 카메라를 같이 넣으면 같이 이렇게 보이는 모습입니다. 같이 빼고, 그리고 여기 스위치를 끄게 되면 꺼집니다. 다시 키면 켜집니다. 다시 끄면 꺼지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시, 이런 식으로 해서 장착을 해드렸고, 자, 썬팅한 모습인데 시야도 훤히 잘 보입니다. 자, 이렇게 잘 보이고, 지금 나가서 보게 되면 측면 카메라인데 이렇게 익스팬더 배선 보호를 하기 위해서 익스팬더, 이, 익스팬더 이 뱀 가죽 같은 주름관을 사용해서, 자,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장착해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틈 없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그리고 이 사이드미러 이것도 바꿔드렸습니다. 이게 뭐 손님이 사갖고 오신 건데, 뭐 이게 한 개 얼마라고 삼십, 사십만 원 정도 하, 한다고 합니다. 이게 사십만 원 정도 한다는데 이것도 지금 바꿔드린 겁니다. 뭐 광폭용이 있고 뭐 비광폭용이 있는데 이것도 해서 바꿔드린 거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깔끔하게 작업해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조수석도 마찬가지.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음반사 썬팅이라서 이렇게 지금 다.